아, 야, 여기서 강화 한번 하고 가자. 강화를 5000이니까 필요한 거를 이거 많이 안 쓰면 이런 건 안 해도 되고, 비행시간 말고 아니야. 콤보 하지 마. 콤보보다는 이거 하나 강화하고요. 폭탄 하나 강화하자. 됐어. 하나 더 남았네? 이거 강화해. 다 썼어. 자, 됐어. 간다. 자, 갑니다. 여기서 블랙홀을 사용할 수가 있어. 야, 이거 1페이지, 뭐야, 얘네. 어허. 여기 1페이지까지는 그냥 하고요. 2페이지부터 하자. 뭐지? 뭐지? 어떻게 된 거지? 야. 너 우리 속이고, 우리 애들, 우리 형제들을 괴롭혔다며? 특히 나 랜디야 친구거든. 자, 여기 이런 거 조심해야 돼, 이런 거. 자, 이런 거 조심하고요. 자, 여기 위에 있는 거. 명당이죠, 명당이죠, 명당. 자, 이거 막아주고. 자, 여기 막아주고. 자, 여기 분명히 한 명 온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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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그렇지, 내가 너 올 줄 알았지. 내가 너 올 줄 알았지. 올 줄 알았고요. 자, 한 명 더 와라. 대기, 대기, 대기. 지금! 얘네 어차피 한 몸이야. 어허! 따로 있는 것 같아 보이지만 한 몸이죠? 자, 자, 이거, 야, 이거 방어 잘 써줘야 돼. 자, 뭐, 에너지 모았다가, 옵니다! 아, 그렇지. 에너지 모았다가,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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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호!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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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야, 이거 피해줘야 되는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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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야, 이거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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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자, 지금이죠? 아하! 지금, 어어어. 절반 달았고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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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얘 어디 가냐, 어디 가냐, 어디 갑니까? 에이! 이걸로 이거 폭파하는 거 조심. 자, 여기 에너지 모으고 있습니다. 빡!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야야야야야야야. 그렇지. 대기, 대기, 대기. 이거 에너지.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 올 줄 알았어. 야, come on. Come on. 자, 나 이거 한다, 방어막. 이거 하면 되지, 뭐. 방어막. 그렇지. 방어막. 방어막. 그렇지. 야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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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방어막. 방어막. 간다. 오케이, 좋아. 자, 여기 대기. 위에, 여기 또 온다, 위에. 자, 와라. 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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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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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명당. 아, 야, 이거 막았어야 되는데. 아, 여기 명당이죠? 오케이. 자, 막아주고. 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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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오케이. 오오오. 자, 막아, 막아, 막아. 이거 터진다, 터진다. 자, 오세요. 여기가 바로 명당이죠. 명당이죠. 오케이, good. 자, 온다. 터지겠지? 푹. 됐어. 자, 여기도 대기 하나 해놓고 옵니다, 옵니다. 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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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빡. 자, 여기 보고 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한 마리 잡는다, 나는. 한 마리 잡는다. 오도도도도.
오케이! 우후! 아니, 이럴 수가. 난 랜디아 친구인데 랜디아의 복수를 못하다니. 우후! 야, 얻었다. 마지막. 자, 마지막을 얻어냈습니다. 신난다구. 신난다구. 좋았다구. 좋았다구. 자, 이동한다구. 스테이지 클리어! 아, 좋아. 아, 손가락 아파. 아, 저 클리어로 모자랐던 마력이 또 많이 모아서 다른 것도 max로 업그레이드를 하면 될 것 같아요. 됐어. 나왔어. 호덧. 마력이 과일이. 자, 과일이 5개가 완성이 되었어요. 띠릭. 오, 불이 다 켜졌어. 그러면은 과연 마버로아는 어떻게 되는 걸까요? 마력이 거의 다 돌아온 것 같아요. 예! 마버로아를 한층 더 강화할 수 있게 됐어요. 과일 조각의 힘으로 기술을 빨리 최대 레벨에 오르고 한층 더 강화할 수 있게 됐죠. 자, 마버로아는 점점 더 강해지고 있습니다. 오, 그리고 불 색깔이 바뀌었어요. 오, 갑자기 과일들이 하늘 위로 올라가면서 반짝반짝. 오, 과일 합체! 그리고 엄청난 과일인데 저 뭐야? 뭐야 저게? 아니, 저게 뭐 어떻게 된 거지? 저 엄청난 과일. 여기 못 열어. 이쪽으로 가야 돼. 뭐야 이게? 가까이 갔더니 힘이여 돌아와라 힘이여. 그랬더니 갑자기 뭔가가 떨어졌어요. 어둠의 기운이에요. 어둠의 기운인데 이거? 모든 것이 빨려 들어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사악한 뭐가 된 것 같아. 사악한 머시기가 됐어.
헤헤헤, 랜디아의 복수를 다시 한번 하러 왔다. 너도 커비 친구다.
오, 야야, 어떡하냐 이거? 아, 이거 막아주고요. 이거 막아주고. 야야야, 대기, 대기, 대기. 우후! 대기, 대기. 후후! 하나 깨졌지? 자, 요거 대기하고 있다가, 우와허! 그 다음에 요거 물, 요거 제거. 그 다음에 옆으로 이동. 나도 이런 거 있지롱. 자, 이거 가자, 가자. 야야야. 오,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야, 블랙홀 한번 써보자, 야. 블랙홀 한번 써보고 싶었거든? 들어와! 블랙홀! 빨려 들어가지는 않네. 그냥 그런 건 아니고 에너지를 좀 많이 닳게 하네요. 어허. 야야, come on, 일로 와. 어디야, 어디야. 오, 피해줘. 오, 피해줘. 너가 거기 있을 줄 알았거든? 자, come on.
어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오호. 자, 간다. 오요요요요. 오호. 오호. 타닥. 아, 이거 좋네. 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이거 막아주고. 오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아, 요것도 부실 수 있네. 좋아. 오요. 오도도도도도도도. 이거 막아, 막아. 오도도도. 아우, 야, 막아, 막아. 오도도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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야, 쟤 조심, 조심해. 자, 간다. 온다, 온다, 온다. 오호! 막아주고요. 어우, 야, 여기 언젠간 나타나겠지. 안 나타나네요. 샷! 피해주고. 샷! 피해주고. 대기, 대기. 오! 오호! 피해줬고, 막아주고. 자, 방어, 방어, 방어. 방어 한 번 더. 오도도도도. 오케이. 정신없지? 너도 정신없지? 나도 정신이 없다, 야. 모든 걸 다 무너뜨리다니.
나를 화나게 하다니 그라운드 로퍼.
가냐? 와라! 나는 방어막 쓴다! 오케이.
아니 그런 치사한 기술을.
치사한 게 아니야! 이건 내가 갖고 있는 거지. 야, 니 근데 너 입속에 뭐 있다. 나 그거 봤거든? 그거 뭐냐? 그거 내놔라. 어어어어어! 방심해서 그 입속에 있는 거 보냐고. 아.
에이, 가만두지 않겠어.
자, 이거 터지고. 오케이. 그리고 봐가지고. Come on. 자, 이거. 오호호호호. 야야야야야야야야. Come on. 온다고요, 지금? 오케이. 야, 오케이, good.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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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도도도. 뭐지, 이거? 오호! 오도도도도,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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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허. 온다. 뭐지? Come on. 와라, 와라. 헤헤이, 와, come on. 여기 명당이 여기야. 얘가 이쪽 떨어지니까 여기서 그냥 대기하고 있는 거죠. 오도도도도도도도도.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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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지금도 얘가 또 뭐 하겠죠? 여기? 아우, 야야야, 아우, 야, 아프다, 아프다, 이거 아파. 조심해야 된다. 대기, 대기, 여기 가운데 들어가. 아, 아파, 아파. 아, 이거 아프네. 아, 아프네. 아, 아파, 아파. 야. 어허, 야야야야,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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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거, 제거, 제거. 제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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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거. 아, 야야야야야, 온다, 온다. 야, 우리 얼마 안 남았다, 야. 잠깐만. 와, 얼마 안 남았어. 아, 한 대, 한 대, 한 대. 쟤도 한 대, 나도 한 대. 갑니다. 자, 이거 잘 막아주면 돼요. 제발, 제발. 간다. 야! 오도도도! 오케이! <laughs> 너 쟤도 한 대, 나도 한 대. 야, 마지막 했어. 오도도도로 끝냈고요. 후후! 야, 이거 하나 더 찾네. 우리 블랙홀 할 수 있었네. 오, 황금사과. 아, 저 황금사과였지? 아, 내 사과. 아, 이제 악의 기운이 빠지고 있어요. 랜디아의 친구는 아니었나? 아무튼, 이제 갔어요. 아, 근데 얘 거를 다 뺏어갔었지? 마버로아 거를. 그리고 갑자기 불꽃이 떨어집니다. 뭐야? 생명의 나무인가 봐. 나무새야, 나무새. 나무새가 내려왔습니다. 나무새가 갑자기 고요를, 아, 너가 마스터 크라운이야. 저기 죄송합니다 형님. 저 에너지가 없어요. 아, <laughs> 바로 죽었어. 에너지가 없어요. 근데 스테이지 이어서 할 수 있죠? 다행이죠. 다시, 다시. 와. 자, 여러분, 마스터 크라운. 아, 이거 몇 번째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거를 무사히 물리쳐야 된대요. 자, 갑니다. 자, 마스터 크라운. 자, 물리치는 방법이 제가 여러 번 해보니까 이걸로 해야 돼. 자, 요렇게 해야지. 자, 요렇게 해야지 되거든요. 아, 이거를 잡았어야 되는데. 자, 대기. 자, 요거는 요렇게 피해주면 됩니다. 지금 몇 번째 해가지고, 아따, 엉덩이 뜨거워. 아, 이거 당했어. 아, 요 나무가 얘 본체예요. 그래가지고 이 본체를 공격해줘야 돼요. 자, 갑니다. 자, 이거는 이걸로 막으면 충분히 되더라고요. 얘 쓰러졌죠? 쓰러졌어요. 대기. 자, 그 다음에 이 페이지 들어가면은 얘가 더 강력해져요. 이렇게 화를 막 낸단 말이에요. 그럼 여기는 이 공간으로 피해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우후 피해주고, 우후 우후 위로 올라가지고 우후. 자, 이걸로 버텨주면 여기는 잘 피할 수가 있어요. 아, 야, 근데 잘 버텨야 되는데 이 공간으로 더 피했어야 되는데. 대기. 아, 아파, 아파. 아, 얘 기회가 오면 빨리 해야 돼. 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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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이렇게 해주고. 대기. 자, 나온다, 나온다. 왕사과는 거의 폭탄이거든요? 가까이 가면 안 돼.
아, 됐다, 됐다. 파회를 해야 돼, 파회를. 자, 근데. 자, 대기, 대기. 자, 자, 이거. 자, 갑니다! 이야. 아, 이걸로 하면 안 되는데. 그래도 꽤 달았죠? 꽤 달았고요. 나 그걸로 하려고 그랬는데. 아, 좀 블랙홀 하지 말걸. 자, 여기 구석에 숨어 있어야 되는데요. 자, 아쉽게도 지금 구석에 안 숨어가지고 아팠습니다. 자, 이제 잘 피해줘야 됩니다. 자, 요거. 자, 요거 버텨! 오케이, 버텼죠? 오, 피해주고. 와. 와. 되게. 온다. 자, 온다. 아, 대기. 자. 요거, 피해, 버텨! 됐다! 아! 됐어!
아, 이럴 수가. 내가 나가다니. 아, 믿기지가 않는 거야. 마스터 크라운.
아니, 도대체 마스터 크라운은 착한 거예요? 나쁜 거예요? 뭐예요? 저한테 원하시는 게 뭐죠?
너가 왕관을 훔쳐갔다는 걸 알고 있어. 그래서 너가
정체가 뭐야?
내 황금사과
이 칼이다! 이곳은 커비의 칼은 아니겠지? 이걸로 처단하자. 마스터 크라운 나를 내버려두세요! 근데 도대체 마스터 크라운은 뭐야? 이야, 마력이 회복되었어. 마력을 끌어모은다. 끌어모은 마력의 힘으로 공격! 슈퍼! 어머, 이거 커비검이잖아!
커비 미안해, 빌려줘!
깍둑! 오, 예,
안 돼, 안 돼, 이렇게 당할 수는 없어. 마스터 크라운은 바로 나야. 으아! 네가 열매를 훔쳐간 거 아니냐고. 내 열매.
아이, 그게 마력 좀 회복하려고 좀 하나만 빌려주세요.
그게 빌린다고 되는 게 아니야. 너는 나쁘잖아. 넌 배신을 했잖아.
아니에요, 빌려주세요. 하나만 먹고 좀 마력 좀 회복할게요. 앞으로 착하게 살게요.
믿기지가 않는 건
진짜예요. 한 번만 믿어주세요.
안 돼, 안 된다고.
아, 잠깐만. 야야, 왜 이렇게 세냐고. 야, 마버로아 힘내라고. 됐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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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리쳤다. 물리쳤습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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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힘드네. 그리고 뭔가 잎이 떨어지고 있어요. 마버로아 감회가 새롭겠군요.
전 진짜 우주의 최강자가 된 것 같아요. 커비처럼 제가 마지막 보스전을 이겼다고요.
그건 대단하긴 하지만
에이, 어쨌든 이렇게 살아남은 것도 너무 기쁘네요. <laughs> 이제 마력도 회복했겠다. 으아, 돌아와라 나의 이제 거지 탈출인가?
저게 마스터 크라운 건데, 아, 그 크라운, 아, 맞다. 그 크라운이 왕관이지. 왕관? 왕관이 사악한 힘을 가지고 와서 공격한 건가? 아직도 왜 스토리가 이해가 안 가지? 아무튼 그 크라운이 사악한 힘이 있나 봐요. 우주의 지배자가 되고 싶은 그런 게 있는 것 같아. 그래가지고 그거를 이제 진짜 진정한 마스터 크라운이 나타나가지고 이제 공격을 한 거지. 근데 어쨌든 저 사과로 이제 뭐 모아가지고 뭐 한 것 같은데 그 마스터 크라운 것 같아요. 저 사과가 생긴 게 뭐 그런 것 같은데 어쨌든 마버로아가 결국은 돌아왔습니다. 이렇게 해서 돌아왔네요. 결국 마버로아는 마스터 크라운을 물리치고 그 모든 걸 파괴하고 돌아왔습니다. 대단하네. 그래, 박수 쳐줄게. 박수 짝짝짝. 에필로그까지 하니까 더 재밌네요. 정말 꿀잼이다. 별의 커비 Wii 디럭스였습니다. 그리고 또 보스전이 여러 가지가 있더라고요. 계속해서 안 해본 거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AnniehanTV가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